자, 성기사 대 드루이드네요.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,
성기사 응원한다고요?
네, 개인적으로 주몽님 응원하고 싶네요.
<laughs> 너무 속보였다.
어우, 태가 너무 좋은, 어우, 좋네요.
<laughs>
멀리건은 따로 안 돌려도 될 것 같아요, 일단은. 일단, 홀스드로로 보이네.
일단 우리가 이제 그동안 랭크에서 잘 보지 못했던 홀수 성기사죠.
아,
홀수 성기사 대 이제 토큰 드루인데, 이 매치업은
홀스기사네요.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벌써 샤로나이트랑 역병을 갖고 있고, 이거 토큰 드루네요.
예.
네, 토큰 드루죠.
어허.
보자.
네, 이 매치업은 80대 20 봐요, 사실.
드루가 이기겠죠?
드루가 당연히 80이죠. 이 매치업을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요, 성기사. 이제 육성도 두 장이나 잡혔기 때문에 빠른 이제 마나 수급과 드로우를 더 땡길 수 있죠. 드루이드는 급하지 않게 그냥 퍼져나가는 역병, 그리고 이제 토큰, 이걸로 이제 필드를 그냥 1대1로 맞춰주기만 해도 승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.
자. 이번에 보면은 분명히 샤로나이트 또 나오겠죠. 들어온 샤로나이트 같은 거 나오겠죠. 네, 더럽습니다.
뽑테크님 사사로운 감정을 <laughs>
이 사사로운 감정이 아닙니다. 성기사 유저로서 <laughs> 기분 나쁜 걸,
성기사 유저로서 이해는 합니다만은 대회 진행 중에는 그런 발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런 거 아닙니다. 그런 게 아니라,
그래도 그나마 오른쪽에서 이제 축복의 망치가 들어오면서 저 샤로나이트를 조금 더 이제 이득을 보면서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게 됐죠.
빨리 정리해. 자, 이거를, 잠시만요.
종자에 망치 껴줍니다.
신병들 쓰고 망치 껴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? 아닌가요?
그렇죠. 이제 신병이 더
신병 하나 써주고, 네.
좋은 판단이었죠.
이거는 신병 하나를 더 껴줬으면 차라리 종자 같은 경우는 좀 아쉬운 판단인 것 같아요. <laughs>
이제 혈기사 각을 본 건데 여기서 드루이드가 정리를 어차피 못하기 때문에 혈기사 각을 본 게
샤로나이트.
아, 저 가슴이 아파요.
더 좋은 판단이었.
<laughs> 선생님들, 저 가슴이 아파요. 저기 왜 또 샤로나이트 또 있는 거죠? <laughs> 선생님들.
아니, 너무, 너무 감정이입하지 마세요. <laughs>
선생님들.
갈림길
갈림길 방어도 두 번
방어도만
방어도를 쌓아줍니다.
쌓아주죠.
올리겠죠?
다음 턴 이제 퍼져나가는 역병 각을 본 거죠.
시위 방어도.
이제
이거는
공격대장이 나가지 않고 그냥 명치를 달려줍니다.
중립을 지키시오라고 하지 마세요. 성기사는 그냥 성기사인 겁니다.
이렇게 그냥 달려주는 건 역시 이제 퍼져나가는 역병 각을 봤죠.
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혈기사를 내는 순간에 오히려 한 마리 더 생성되죠. 그러면 그냥 넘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선생님.
설마 공격대장?
설마 이걸 서순을? 이제 혈기사는 내줘야죠. 그렇죠. 왜냐하면 전턴에 혈기사각으로 봤기 때문에 혈기사까지는 내주는 게 맞습니다.
여기서의
내줘야 되나요?
허역각을 쟀어요.
어차피 포역을 써도 혈기사로 한 방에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내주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.
이번 턴에 레벨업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
편파 해설은 좀
그거. <laughs>
레벨업이 없네요.
공격대장 나가주면서 조금 더 이득 교환할 수 있죠.
어서오세요. 지금 대회 중이라서.
퍼져나가는 역병 이후에 이제 필드를 빠르게 깔아줍니다.
굉장히
자, 근데 꼭 저걸
이렇게 되면
냈어야만 했을까요?
사실
지금 어차피
공격대장만 정리를 해주고 속삭이는 숲과 이제 숲의 영혼으로 다음 턴 킬각까지 볼 수가 있거든요, 드루이드가. 이러면 굳이 상대 필드를 정리해줄 이유가 없어요, 드루이드는.
그냥 숲의 영혼 일단 달아주는 게 낫지 않나요? 아닌가요?
아니죠. 이제
달아줄 거면은
아니면 깔깔이?
깃털을 늘린 후에
숲을 먼저 해야죠.
깔깔이?
숲의 용어를 쓸 거면은 속삭이는 숲을 먼저 선행을 해야 됩니다.
이번 턴에 그냥 속삭이는 숲만 더 성기사는 힘들어요.
그러지 마세요. 성기사 너무 힘내라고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 선생님들, 성기사 힘내라!
하지만
빨리
누구 개인 한 명을 응원할 수는 없습니다. <laughs>
이러면 안 되죠. 좀 성기사를 응원해줘야 됩니다. 저희 썸네일에
뭘 내든 이제 드루이드는 너무 좋죠.
깔깔.
깔깔이든 이제 속삭이는 숲이든 이러면 다음 턴 킬각까지 볼 수 있어요, 드루이드.
제가 열심히 응원을 해드렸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이길 수가 없네요. 자, 여기서 수호자 내고 신병들을 내도 안 되네요.
무조건 이제 성기사는 넓적화를 뽑아서 그나마 조금 더 필드를 깔면서 정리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빌드를 탔어야 됐는데 안 나와줬죠, 지금.
일단 최대한 정리해줍니다.
최대한 정리해주지만 힘들어 보여요.
급속.
아직 사로나이트 남아있어요.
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. 레벨업이 안 나오거든요. 말려도 이렇게 말리나요?
사로나이트, 태영원.
숲의 영혼까지. 이렇게 되면 드루이드가 너무 힘들죠. 어떻게 정리하나요, 저거?
네? 드루이드가 힘들다고요?
나 진짜, 오늘 이상해요, <laughs> 진짜.
선생님? 그렇죠. 성기사가 이겨야죠, 선생님. 그렇죠. 아유, 잘 알고 계시네요.
아! <laughs>
진짜 오늘 너무 이상한데? 왜 이러지?
<laughs> 드디어 레벨업이 나왔지만, 할 수 있는 게 없네요.
레벨업. 오,
그나마 레벨업이지만 한 번 더 숲의 영혼.
네? 한 번 더 있다고요? 그러네요.
그렇죠. 이제 상대 숲의 영혼이
오,
어?
잡혔죠.
태영원은 한 번 더 써주죠, 이러면?
선생님, 휘둘러기
휘둘러치기 정리하나요?
이런 휘둘러치기 정리해도 상관없어요, 사실.
어허.
정리를 해줍니다.
휘둘 정리하고 숲의 영혼 그냥, 아니, 그, 이제 토큰들을 다 정리해줘도 되죠, 나무 정리용. 그렇죠. 정리해도 3마리가 나오나요?
세 마리.
너무 힘든데요.
손에 야포 들고 있습니다.
이러면 이번 턴 죽기 그냥 과감하게 써주죠. 죽기를 써도 되고, 속삭이는 숲 숲의 영혼으로 필드를 깔아도 되고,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.
뒤에 명치 쭉 달려줍니다.
여기서 근데 지금 성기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어떤 카드를 뽑아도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. 아무리 봐도.
네, 힘들죠.
그렇죠. 무슨 카드를 뽑아도 이제 다음 턴에 무조건 킬각이 나오기 때문에 경기가 많이 기울어졌습니다.
그렇죠.
끝난 모습이죠.
그냥 영농 써주고 지금 그냥 다 내주고 끝내 하는. 네. 그쵸.
이제 죽을 걸 알기 때문에 서렌을 치면서 드루이드가 승리를 가져옵니다.
경기 끝났습니다.